얘기죠?
길이는, 길이는 쭉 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 자 그냥 쉽게 하나만 갖고 해볼게요. 자, 요거 요 상태에서 검은색 쪽을 찔러야 안, 껍데기가 안 벗겨져요. 배때지를 잘라 빼면은 껍데기가 퍼져버려요. 요, 요 검은 부분을 지금 이게 약 한 일 센티미터인데 요거보다 더 작게 한 그냥 쉽게 반, 요거를 길이대로 요렇게 쓰세요. 이렇게 하니까 제가 어제 요거를 지금 밤에도 하고 낮에도 해본게 확실히 잘 걸려요. 고기가. 삼치, 가메기, 청어, 고등어 안됩니다.
깔치가 저는
돼지고기 더 안 돼요. 지금은 이제는 수온이 찼기 때문에 돼지고기는 안 돼요. 제일 좋은 거는 확실히 곰치입니다. 예, 어저께 결국 어저께 막 이것저것 갖고 오신 분들도 다 피봤어요. 바늘을 먼바닥 바늘 이 호, 삼 호를 쓰신 분들은 고기가 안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일주일 전하고 완전 틀려요. 일주, 이주 전하고 그때하고는 지금 아예 상황이 틀립니다. 어, 내만용 십이, 십삼 호 빼쓰는 바늘을 쓰시든가 아니면은 일 호 바늘을 쓰셔야 돼요. 일 다시 영, 그러니까 일 다시 영 바늘 아마 잘 없으실 거예요. 그냥 아니면 먼바닥 이 호는 아마 조금 큰 기대를 안 하셔야 될 거예요. 삼 호는 더더욱 그렇고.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케미를 다셔야 됩니다. 케미를. 예, 낮에도 수심이 물 바닥이 어둡다고 해요. 더군다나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기 때문에 물이 더 어두워요. 어, 케미를, 케미를 미끼 쪽으로 붙이셔야 돼요. 케미를 중간에 다는 게 아니고요. 미끼 쪽으로 붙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미끼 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예. 입질이 오면 사장님들이 가만히 있어 버려. 가만히 있으면 요거 물고 있으면은 당연히 우리가 느낄 때 깔치가 이 힘을 주고 갖고 가니까 아니면 두둑하니까 채버린다고요. 절대 안 걸려요. 요, 요게 딱 걸려가, 요거 딱 물고 있어요. 그러면 아, 입질하는구나 이래 생각 드시면 무조건 놀리세요. 놀리셔야 돼요. 놀리셔야 돼요. 천천히 이거 말고 미끼를, 미끼를 뺏는다 생각하고 챔질하지 말고 미끼를 톡, 톡 살짝 살짝 당기세요. 그러면 깔치 야들이 이 미끼가 도망가는 줄 알고 이거를 꽉 물어요. 그 느낌이 있어요. 그것만 조금만 터득하신다면 마리수가 되고, 이거를 못 느끼시면 무조건 낱마리예요. 어제 조황을 제가 아직 안 올렸는데 많이 잡으신 분은 그냥 말 그대로 많이 잡았어요. 예. 그리고 씨알은 항상 열두 시, 한 시 넘어서가 씨알이 커요. 하고 물돌이 전후 물이 안 갈 때는 잘 안 뭅니다. 물이 안 갈 때는 물이 세든 어짜든 물이 가야 돼요. 예. 그런데 그 좀 굵은 기 섞이는 시간은 항상 오후 시간. 예. 지금 뭐 이 낯갈치를 해보니까 그래요. 그 다음에 제가 부탁할 거는 미끼를 요거를 요대로 위에서 말리지 마세요.
가메기 만들면 안 돼요. 예, 무조건 쿨러에 넣고 필요하신 만큼만. 소금을 해오셨다면 바닷물로 씻어버리세요. 예, 지금은 완전 틀려요. 간지를 하시면 안 돼요. 예, 일단은 그런 점 참고하시고, 어, 미끼가 뭐 한 가로 한 일 센티미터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미끼가 혹시라도 갖고 오신 게 너무 짧다, 너무 짧다, 이거는 지금 안 돼요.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길이에 새끼손가락 넓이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아주 간편하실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낚갈치는 밤하고 틀려요. 밤은, 밤은 고기가 뜨는 거고, 낮은 밑에 바닥에 붙어 있어요. 오늘 가시면 추 무겁게 써야 되면 한 사십 호, 오십 호까지 쓰셔야 돼요. 예, 사십 호, 오십 호까지 쓰셔야 되는데 바늘 길이를 일 미터에서 일 미터 한 이십만 주세요. 짧으면 안 뭅니다. 그냥 제가 써보니까 일 미터가 제일 좋아요. 자, 보세요. 이것만 이해하시면 그냥 다 잡아요. 무조건 바닥을, 자, 이 추가, 어, 수심이 깊은 데는 한 오십 미터 가까이 나오고 얕은 데는 한 삼십 미터 나와요. 자, 추를 바닥에 닿이잖아요. 추를 바닥에 닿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어군이 바닥에서 일 미터라면은 그냥 그 바닥에서 일 미터 이내 안에만 어군이 있다고요. 깔치는 낮에는, 깔치는 낮에는 바닥에 붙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쫙, 제가 쫙 가다가 고기를 찾으면 그 위에다 바로 미끼를 엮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불을 켜가 집어를 시키는 게 아니고 그 아들이 모여 있는 데다가 낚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게서 계속 물면 집에 갈 때까지 계속 그 자리에 있는 거고, 야들이 갑자기 물다가 한 삼십 분 소강을 아예 입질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탐 다시 제가 또 어군을 찾아야 돼. 예, 이게 이제 돌아다니 버리면 이제 골치 아픈 기고, 안 돌아다녀야 이제 우리가 마리수가 되는 거예요. 예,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바닥에 추를 딱 대면, 바닥에 추를 딱 대면 세 바퀴 감으세요 이러면은 일반적으로 느슨한 줄을 포함해서 세 바퀴를 감으실란다면 그게 아니고, 추가 이제 나이대를 살 들면 추가 살짝 들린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하나 둘 세 바퀴, 아니면 하나 두 바퀴, 아니면 한 바퀴. 그럼 제가 바다 찍고 한 바퀴 감으세요 하면은 저 느슨한 줄 감고 나서 추를 한 바퀴 들어 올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냥 쉽게 한 바퀴에 오십 센티미터 계산하세요. 오십 센티미터 계산. 그러면 제가 다섯 여섯 바퀴에 뭅니다 하면 말 그대로 추를 들어 가지고 다섯 여섯 바퀴 감아란 말이에요. 예, 그 상에서 놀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건데, 자, 바닥에 너무 풀치가 물어요. 막 이지, 이지 반, 뭐 일 점, 일 점 오 이런 게 많아요. 지금 저, 저, 저 김장용이 많아요. 얘들이 물면은 바닥에서 물면 떼어야 돼요. 근데 그지 어제도 해보니까 어, 작은 거 대 무는 수심 대비 위에가 굵어요.
그건, 그거는 조금 맞는 것 같아요. 어제도 그랬고 앞전에도 우리가 그랬고. 예, 그러고 자요, 물이 갈 때 어떻게 하시냐 보세요. 자, 바닥에 추가 딱 대었어요. 근데 물이 많이 가면 추가 날아가잖아요. 바닥에 딱 대면은 그냥 바닥 딱 대면은 감지 말고 줄만 탁 닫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지? 그러면 물살에 자동적으로 추가 뜰 거 아닙니까?
음.
맞지?
예.
그러니까 사장님들은 몇 바퀴 뭐 수심 의미 생각하지 말고, 만일에 물이 가도 제가 두 바퀴 세 바퀴 감아라면 감아가지고 하는 거고, 그런 말 없이 바닥 딱 대어가 바로 줄 닫으세요 하면은 바닥 딱 대면 그냥 바로 줄 닫아가 그냥 흔드는 거예요. 그러면 추가 자동적으로 약간 뜰 거고 내 바늘이 조류에 의해서 움직일 거니까, 그러니까 고기가 바닥에서 일 미터 안에 움직이니까 내가 줄을 감아 올리시면 안 된다고. 예, 그러니까 이, 이 낚갈치는 무조건 바닥고기예요. 바닥고기. 근데 추를 땅바닥 문어처럼 찍는 게 아닙니다. 예, 그리고 낚시하시면서 백조기, 장어, 성대가 물어요. 이거는 내 미끼가 바닥에 대어서 무는 거예요. 예, 백조기 잡으시려면은 미끼를 바닥에 붙여 놓으면 많이 잡습니다. 장어나 이런 성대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니까요. 예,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갑오징어가 한 번씩 입질하는데 아마 잘 안 걸릴 거예요. 텐야든 텐빈이든 이래 흔드는데 고기는 아닌데 뭐가 무거워요. 그게 매달려 있는 거예요. 추나 이런 데 매달려. 근데 잘 안 걸려. 예, 혹시라도, 혹시라도 추 옆에 애기 하나 달아보시든가 있으면은, 예, 추 옆에 왕눈이나 뭐 애기 하나 달아보시든가.
음.
자, 캐스팅부터 합니다. 수심이 한 사오십 미터 돼요. 오전에는 풀치, 오후에는 삼지, 사지. 점점 씨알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한참 내려가요. 바닥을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퀴 감아서 올리고 고패질 합니다. 고패질은 부지런히 하래요. 부지런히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흔들다 보면 묵직해지는 느낌이 오는데, 그렇다고 바로 채이는 게 아니고 몇 번 더 흔들어도 계속 묵직하게 매달려 있을 때 그때 올리는 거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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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어디 봐. 아, 이거 한 이지 되네, 이지. 아따. 이빨이 날카로워서 이거를 집게로 자꾸 올려야 됩니다, 이거. 자, 오전에 풀치 잡은 겁니다, 풀치. 이렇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